이번에는 앨범 타이틀이 LUV인 만큼 좀 멤버들끼리 좀 어렵게 생각을 해본 게 어, 저희가 삼촌 팬분들이 좀 계세요. 그래서 결혼하시는 삼촌 팬분들을 한 분 정도만 추첨을 해서 <laughs> 축가를
네.
아, 네.
네.
불러드리는 게 어떨까. 사랑에 대한 앨범이니까
오. 네.
네.
LUV 노래 자체는 이별 노래지만 <laughs> 앨범 타이틀은 LUV이기 때문에
<laughs> 네. 네.
네.
어, 행복하시라고 저희가 축가를 한번, 한 번도 축가를 해본 적은 없지만
어, 맞아요.
네.
축가에서는 행복한 곡으로 저희가 뽑아서
네.
네,
<laughs> 해드리겠습니다.
네.
딱 한 분께만
한 분께만.
네.
<laughs> 네, 결혼하시는 올해 안에 결혼하시는 딱 한 분께만 올해 안에입니다.
네. 자, 에이핑크가 네. 아, 올해 안 해요? 와, 급한데?
제한이 있죠.
급해. 에이핑크 일 위가 급한 게 아니라 그분이 결혼이 급해요.
급하게
만나자마자 결혼하실래요?
급하게 짝을 찾으시면 어떡하죠?
네.
아, 그럼 그래도 행복하신 거 아닙니까?
맞아요. 아, 예.
그럼요.
네, 결혼하시는 건 행복한 일이니까요.
그럼요. 네, 미리 예정돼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삼촌 팬분들 중에.
네, 그렇죠. 결혼을
그렇죠.
네.
예정하시는 분도
자, 지금 빨리 날 잡으시고 에이핑크 일 위 하자마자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 네, 자.
아, 왠지 왜 마감 임박일 것 같고 막 그렇네요.
네, 자. 그렇죠.
네.
와, 에이핑크가 축가를 불러주다 얼마나 행복할까요?
<laughs> 네.